일 분만 찍어야지. 얘는, 얘는 물냉면입니다.
근데 언니 거는 왜 이렇게 많아, 이게?
응. 아니야, 이게 저기 하면 똑같을 거야. 이 지직거리지면 위에가 떠 있어서 그렇지.
음.
얘도 이렇게 보면 많아 보여.
그게 아니라 이게 많다고.
음. 그러니까 이게 섞으면 그게 쫄아 쫄한 거잖아.
음,
얘는 저기 넓은 거고 얘는 절인 거고 아마 비슷할 거라고 내가 볼 때.
음, 음,
와, 이 집이 양이 이렇게 많아요.
음, 음,
아, 더울 때는 냉면이 최고야, 최고.
음,
와, 다 풀어졌네. 시원하게, 시원한 게 좋으니까.
음,
이것도 많지 않아. 고기만 있어.
음,
시원해. 국물 먹으면서 먹으니까.
음. 맛있다.
그치?
음,
나중에 한두 개, 하나씩 두 개 시켜서 애들하고 나눠 먹어도 돼.
어.
이거 애들 냉면 잘 먹나? 냉면 애기들은 별로 안 좋아하지.
우리 가게, 가경이는 먹, 먹을 것 같아. 근데 우리 은솔이는 안 먹을 것 같아.
오, 그러니까 원래 냉면은 애기들이 잘 안 먹거든. 짜장면을 좋아해, 애들은.
어.
<laughs> 안녕하세요. 춤 한번, 춤 한번 춰주세요. <laughs> 지금 식사 중입니다요. <laughs> 손님, 우리 손님. 멋있는 손님.
음, 꼴이 이렇게 돼보네.
응.
근데 냉면은 언니, 볼이 이렇게 돼야 돼.
응.
음,
응, 응. 자, 우리 사랑하는 또 은희가 또 냉면 또 사줘가지고 지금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침부터 웬 냉면이야? 그러거든. <laughs> 저 아침이잖아, 지금.
음. 근데 냉면 혼자 먹기는 그렇고, 아쉽고.
응. 응, 응, 응. 음, 응,
사람은 언니, 써야지 그만큼 복이 들어오는 거야.
응,
이런 거 저런 거 아끼면 절대 안 돼.
응,
내가 그래서 언니,
응.